여러분, 엘리야 선지자가 금식했다는 말은 없어요. 그런데 광야로 들어갔다. 그 광야가 어떤 곳인지 생각해 보세요. 물도 없어요. 먹을 것도 없어요. 사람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게 광야예요. 죽겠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금식의 의미예요. 금식 자체가 목적이 아니에요. 명칭만 뭐 안 붙었을 뿐이지 엘리야 선지자는 그 금식의 마음으로 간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은혜 아니면 난 죽은 자 같습니다. 하나님, 나는 갈 길 모르니 주님 인도하소서. 난 어찌해야 될 바 모르니 주님 인도하소서. 그렇게 정말 마치 신랑을 뺏긴 신부의 마음처럼 내 자신에게는 아무것도 없음을 발견하면서 슬퍼하면서 애통하면서 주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이게 금식입니다. 이게 금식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그런 일들을 종종 만나게 되죠. 괴롭고 고단하고 무기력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한 상황 가운데 우리 노출될 때가 있어요. 엘리야 선지자가 그랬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세요. 엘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찾아와서 만나주세요. 그의 천사를 보내셔서 지쳐 누워있는 엘리야에게, 그 로뎀나무 밑에서 죽기를 구하고 있는 그 엘리야에게 찾아오셔서 떡과 물을 공급하시는데 어루만지시면서 떡과 물을 공급하세요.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즉 갈 길이 있어요. 하나님 계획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그 엘리야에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면서 새 힘 채워주시면서 공급하시면서 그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맛보게 하세요. 그래서 엘리야가 힘을 얻고 다시 일어나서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은혜예요. 물론 앞으로도 대책 없어요. 뭐 까마득하게만 보여요. 그러나 힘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걸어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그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당장 우리 앞에 펼쳐질 미래를 몰라요. 그러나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므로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반드시 뭐 금식해야 됩니다, 뭐 또 금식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회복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금식하고 싶을 때, 금식밖에 답이 없을 때, 아니 내가 꼭 금식이라고 명칭 안 붙였어도 식음을 전폐하는 것 같은 그런 답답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금식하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